정진홍 교수님을 모시고 몇 차례에 걸쳐서 그 죽음과 관련된 말씀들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아마 삶과 죽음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정진홍 교수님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별도로 소개를 드리지는 않겠고요. 그 귀한 시간을 내주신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죽음을 주제로 해서 뭐 이런 저런 말씀을 하라고 그러셨는데 죽어봤어야지.
네. <laughs>
제가 드릴 말씀이 별로 없는데 그저 이렇게 살아가면서 느낀 죽음에 대한 그야말로 느낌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그런 걸 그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죽음이 언제부터 내게 낯선 것으로 다가오나 그런 걸 좀 먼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죽음이라고 하는 게 낯설지 않거든요.
네.
어렸을 때부터 뭐 제 경험으로 하면 개미도 죽여봤고 <laughs> 개미 죽인 것도 봤고 선충이 밟아 죽이기도 했고 죽는 것 같고 살아있는 것들은 다 또 죽더라고요. 짐승, 곤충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꽃도 지고요. 소멸이라고 하는 것, 생명이 가진 건 언젠가는 더 이상 자기를 지탱하지 못하고 쓰러진다고 하는 것, 그냥 죽음인데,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가 낯설지 않죠. 사실은 살아가면서 언제나 부닥치는 거고요.
네.
늘 있는 거. 그럼 인간이 죽는다고 하는 것도 그렇게 낯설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지금 가끔 그전에 출퇴근하면서 한강대교를 지나다 보면 대교 위에 어제 사고 표지판이 있는데 부상 몇 명, 사망 몇 명 그런 거로 표지가 되거든요. 전혀 감각 없이 아, 어제 몇 명 죽었구나. 그럼 뭐 죽었구나라도 생각 안 했죠.
그냥 숫자로 느껴질, 네.
그냥 숫자로 그냥 있는 거니까 있는 거지. 그러면서 그냥 지나쳤죠. 그러니까 죽음이 있다고 하는 거 당연한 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어느 때부턴가는 죽음이 낯설어지기 시작해요. 언제부터 낯설어지느냐 하는 거는 죽음이 숫자로 있을 때는 당연한 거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친구가 죽었다고 그러면 놀래지거든요.
네.
정말 갑자기 죽었다든 사고로 죽었다든가 병을 맞춰 죽었다든가 뭐 상관없이 깜짝 놀라시죠. 익숙했던 죽음이 갑자기 낯설어져. 의아해져. 심지어 부모님 돌아가시는 것조차도 사람들은 상당히 익숙하다고요. 부모님 돌아가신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낯설어하지 않거든요. 부모님 노인 되시면 당연히 돌아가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쩌면 그런 거 보면 친구와의 관계가 부모님과의 관계보다 더 밀착해 있었는지도 모르죠. 그러다가 예를 들어서 반려자가 세상을 떠난다. 자식이 세상을 떠나잖아요. 갑자기 당혹스러워지죠. 낯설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아주 당혹스러워지죠. 결국 먼 거리에 있는 죽음은 당연하고요. 가까이 다가온 죽음은 낯설어지고 당혹스럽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그 거리가 아주 없어지는 때가 있죠. 내 죽음을 생각하면.
네.
그때는 이제 당연한 게 아닌 거죠. 내 죽음을 생각해요.
그때부터 우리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번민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먼 거리에 있는 죽음은 당연한 거고 가까이 가까이 올수록 당혹스럽다가 자기의 죽음과 부닥치면 그 죽음이 자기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범민스럽고요. 근데 부닥치는 현실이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우리가 죽음을 생각하면서 나를 살펴 내 마음가짐이나 몸가짐을 다듬을 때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뭘까? 죽음은 삶의 현실이라고 하는 걸 깨닫는 거 아닐까? 죽음이 삶 저쪽에 떨어져 있는 다른 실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늘 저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더불어 산다고 하는 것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 아니고 삶이 품고 있는 본연적인 거고, 그래서 내가 삶을 잘 살아야 하듯이 죽음도 잘 살 수밖에 없는 거다. <laughs> 글로 따지면 말이 안 되는 글이지만 죽음을 산다고 하면 말이 아니죠. 비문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죽음을 다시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것이 먼 거리에 있든 작은 거리에 있든 내 문제든 죽음에 대한 태도를 좀 잘 다듬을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더 다르게 현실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런 표현을 하고 싶기도 합니다. 우리 태어날 때 몸 가지고 태어나고 몸 없으면 나 없었는데, 근데 죽음이라는 게 뭐냐? 몸의 현상이거든요. 몸이 없어지는 거니까 몸 노릇 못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삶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관념적이고 어떤 고상한 생각을 하기보다 몸의 현실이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르러야 할 내 삶의 모습이고, 몸이 있어 내가 있었는데 몸이 없으면 내가 없는 거니까 그런 자리에서부터 죽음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생각할 적에 아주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너무 철학적으로, 너무 종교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서 죽음의 현실성을 흐리게 하지는 않고 철저하게 몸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다. 그것은 먼 데서 일어난 사실도 아니고 가까운 데서 일어난 사실도 아니고 나한테서만 일어난 사실도 아니고 당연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래서 저는 죽음을 주제로 해서 얘기할 적에 제일 먼저 주장하고 싶은 것이, 역시 또 비문입니다만 문장이 되지, <laughs> 글이 되지 않는 얘기입니다. 죽음이라는 삶, 그걸 어떻게 살 건가? 그렇게 생각을 좀 이렇게 다듬어 보면 우리가 좀 더 현실적으로 정직하게 죽음과 만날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를 죽음과 엮여서 생겨진 나한테 부담스러운 그런 문제들을 그런 자리에서부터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생명이 없는 것은 죽음이 없는 거죠. 그죠?
아, 그렇죠.
뭐 물건이나 이런 것들은 네, 태어나지 않았으면 죽음이라는 게 없는 거죠.
죽음 없이. 그렇죠.
그죠? 네.